자, 여러분들 고된 여정을 마치고 치명타 시 시전 보조 그리고 피격시 시전 보조를 얻었어요. 와, 정말 힘든 과정이었어요. 자, 어디 한번 볼까요? 그렇지. 음, 오, 좋아. 일단 이 정도 단계만 돼도 반은 해낸 거예요. 반은. 그렇지. 마나만 좀 감당이 되면 되겠다. 어, 일반 치명타 확률 이런 거 필요하죠. 다이아몬드. 그렇지. 딱 원하는 옵션. 딱 원하는 옵션. 이제 사람 많은데 두렵지 않다 이 말이야. 그냥 들어가서 비비면 돼. 아이고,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요. 아, 정말 힘들다. 진짜 코스프리라는 아이템 끼기 전까지 죽었다 하고 해야 돼요. 그냥. 죽은 거 한 합치면 한 사십 번은 죽었을 것 같은데 벌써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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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한번 볼까? 백사십오 회. 와, 이제 칠 장. 와, 한 액트마다 한 이십, 사십? 그렇게 죽어가고 있어요. 와, 천둥의 전령이랑 같이 쓰니까 좀 괜찮네. 오우, 맞다. 와, 치명타 확률 올라가니까 좀 이제서야 좀 할만하네요, 이거. 오, 이제 이것도 한 열 번 안으로 죽고 잡읍시다. 오케이, 쉽게 잡았다. 처음으로. 와, 다섯 번 안에 죽고 잡아, 잡을 수 있겠는데, 다섯 번 죽고. 이런, 벌써 세 번 죽었네. 그렇지. 이백사십팔. 자, 갑시다. 됐어. 이백육십육. <laughs> 사실 가장 중요한 게 여기에요. 여기 여기 경험치도 쏠쏠하고 몬스터 밀집도 좋고 길도 일자여서 엄청난 경험치 장소죠. 초, 저랩 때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잘 안 잡혀지는 거 있죠? 이거 그냥 넘어갑시다. 여기서 레벨업 좀 해서 체력 좀 보강하고 노드 좀 찍고 한 다음에 전직 퀘스트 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. 지금 와, 지금 한 맵 거의 다 오는 것 같은데 경험치 오십 퍼센트 이상 찼잖아요 지금. 자, 여기서 한동안 이제 폐관 수련을 할 거예요. 이제 저는 스킬 트리라고 하고 현재는 지금 이렇게 찍었어요. 아무튼, <laughs> 아무튼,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다음 편에 이어서 올리도록 할게요. 아마 다음 편은 키타바 잡는 것까지의 여정이 될 것 같아요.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